마이크가 꺼져 있어서 다시 찍어야 돼. 다시 설명할 때 다시 설명해 볼게. 자, 얘가 지금 요거의 최소값과 얘 최대값을 더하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얘, 얘 따로따로 해서 더했어. 얘 최소값 구할 건데 우리가 합성함수에서 요거 f, gx라고 하는 거는 얘는 결국 우리가 범위만 가지고 오는 거고 fx에서 모양을 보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얘 gx의 범위 마이너스 n제곱에서부터 n제곱까지. 그 다음에 fx의 그림을 보니까 요거야. 자, 그래서 내가 1부터 넣어볼게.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1부터 범위, 그 다음에 1까지지. 그 다음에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에서부터, 마이너스 4에서부터네. 4까지지. 그치? 얘는 어쨌든 범위가 여기, 여기 이런 식으로 갈 거야. 근데 어쨌든 최소값은 뭐냐면 n-4가 되겠지. 그 다음에 최대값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떻게 될 거냐면은 fx에서 지금 gfx잖아. 여기에서 범위를 볼 건데 얘 범위는 어떻게 생겼냐면 얘가 마이너스 1, n-4잖아. 그러니까 얘는 fx의 범위는 n-4보다 크거나 같다. 요렇게 될 거야. 그러면은 얘는 어떤 점을 기준으로 계속 큰 거니까 얘는 결국에는 어떤 점 기준으로 계속 다 되는 거지. 그걸 이용해 보면 자, gx의 뭐지 그림은 어쨌든 얘는 n제곱 마이너스 n제곱 기준으로 꼬불랑꼬불랑 할 거야. 근데 우리 아까 n-4 걔가 어딘진 몰라. 여기라고 할까? 여기 뭐 여기 아니고 여길 수도 있어. 그지? 어디든. 근데 그거 이후로 어쨌거나 계속 된대. 그렇단 얘기는 무조건 최대는 n제곱, 무조건 최소는 마이너스 n제곱이란 얘기야. 그래서 얘는 최대값이 n제곱이다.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지. 그래서 두 개를 우리가 애초에 최소값과 최대값을 합한다 그랬으니까 k제곱, 그 다음에 k-4 여기 이 두 개 해서 10까지 더해주면 답이 나와. 답이 틀릴 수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확인해서 아니면 얘기해. 자, 그 다음에 얘는 얘가 지금 뭐냐면은 주기가 그냥 2로 바뀐 애들이야. 그지? 주기가 2로 바뀐 애들이고 그 다음에 x축의 절대값이니까 x축에 이렇게 접혀 올라간 애들이지. 그래서 코사인을 지금 내가 빨강이로 그렸어. 그래서 코사인 여기 요렇게 생긴 거가 핑크 색깔 연한 거 있고 진한색 빨간색이 지금 뭐냐면 얘.
그거 뭔지 알겠지? 아, 잘 그릴 수 있을까? 아이, 다 지워졌네. 어쨌든 이 빨간색, 진한 빨간 색깔이 지금 뭐냐면 얘 접혀 올라간 거. 그 다음에 sin 파이 x 원래 그래프는 파랑이, 연한 파랑이로 그려놨다가 접혀 올라간 거는 진한 파랑이로 그려놨어. 그래서 지금 우리가 어디를 보면 되냐면 좀 진하게 그려볼게. 파란색. 여기. 그 다음에 빨간색은 어디야? 여기. 여기야. 자, 그러면은 여기 그림에서 같아지는 부분이 항상 뭐가 돼? 두 개를 뺄 거니까 얘네가 0 될 거야. 걔네 먼저 체크해주고 우린 빨강에서 파랑 뺄 거니까 여긴 1. 또 어디가 1이니? 여기가 1. 그 다음에 여기가 1. 그지? 그 다음에 파랑에서 빨강을 빼면, 빨강에서 파랑을 빼면 여기는 마이너스 1 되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1 이렇게. 여긴 1이야. 여긴 마이너스 1이고. 그치? 그래서 이렇게 적당히 이어주면 요런 애가 될 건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걔가 2분의 1 되는 거 찾으라 그래서 내가 여기다가 이렇게 2분의 1 되는 걸 그어본 거야. 그랬더니 여기 이렇게 4개의 점이 나왔고 그 다음에 얘는 1을 기준으로 1-x, 얘는 1 플러스 x잖아. 그러니까 두 개 더하면 2, 여기 두 개 더해도 2. 그러니까 얘 답은 4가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얘를 만족시킨다 그래가지고 그냥 얘 처음부터 어떻게 했냐면 다 전개해봤어. 그럼 n 플러스 1, n 플러스 1 해서 a 2m까지잖아. 그래서 얘가 222부터 234까지라 그랬지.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건 요거부터 요거까지니까 잘 몰라서 하나하나씩 여기다가 적용을 시켜본 거야. A n 플러스 1은 n 플러스 1에서 n 플러스 2까지. A n 플러스 2는 n 플러스 2에서 n 플러스 3까지. 땅땅땅땅 해가지고 이 A의 2m은 2m에서부터 2m 플러스 1까지야. 요거를 다 더해줄 건데 얘 다 더한 거, 얘 다 더한 거 각각 구해줄 거거든. 근데 얘 구한 게 뭐냐면 얘는 초항이 n 플러스 1이고 항 개수는 1에서부터 m까지잖아. 얘는 m 더하기 m이니까. 그래서 항수는 m개, 공차는 1이야. 등차 수열 합, 요거 합공식 이용해가지고 여기 구해준 거. n 플러스 1, 그 다음에 마지막 더하기 2m, 개수는 m개 나누기 반띠. 마찬가지로 여기 똑같이 해줄 거야. 얘는 초항만 다르고 공차랑 항수는 똑같겠지. 그래서 얘 정리를 해주면 얘가 222에서 234 사이라 그랬으니까 얘가 222, 얘가 234면 되잖아. 그러니까 그걸 만족시키는 m값을 찾아주면 얘는 12가 딱 나와. 이해 잘 안 되면 다시 얘기해.